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최근 영국 언론은 엘링 홀란드가 맨체스터 시티 이적을 앞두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맨시티는 주급 오십만 파운드, 약 팔억 원이라는 프리미어리그 최고 대우로 홀란드 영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홀란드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와 계약이 돼 있긴 하지만 이번 여름에 buyout 조항이 발동돼 팀을 떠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칠천오백만 유로, 약 천팔억 원만 지불하면 홀란드라는 대형 공격수를 영입할 수 있어 많은 구단들이 그에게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분위기를 보면 홀란드의 목적지는 맨시티가 유력해 보입니다. 영국 공영방송 BBC는 홀란드와 관련된 스페인 축구 전문가 기안 발라그 기자의 의견을 전했습니다. 발라그 기자는 홀란드가 카림 벤제마 때문에 맨시티를 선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홀란드는 맨시티로 갈 것이다. 난 그렇게 느끼고 있다. 아직 합의는 없지만 매우 임박했다. 홀란드는 레알, 맨시티 그리고 다른 팀들이 어떤 것들을 제공하는지 알고 있었다. 최근 벤제마의 맹활약이 있었고 홀란드는 이, 삼 년 후에 레알로 갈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맨시티 역시 매력적인 제안과 함께 이, 삼 년만 여기에 있고 레알에 갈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최근 벤제마는 그야말로 세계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경기 득점을 터뜨리며 레알의 공격을 책임지고 있는데요. 지금 홀란드가 레알로 가게 된다면 벤제마와 주전 경쟁을 펼쳐야 하는데 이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미 벤제마는 레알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팀 동료들과도 좋은 호흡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홀란드 입장에서도 당장 레알로 가기보다는 맨시티에서 일단 뛰면서 자신의 능력을 키운 뒤에 그 다음을 생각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기안 발라그 기자는 벤제마가 없었다면 홀란드는 레알의 선수가 됐을 것이다. 레알이라는 팀이 주는 매력은 맨시티가 제공하는 금전적인 조건을 뛰어넘는다. 하지만 맨시티는 자신들의 카드를 이용했다. 하나는 재정적인 것이다. 나머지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다. 홀란드가 온다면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조금 더 팀에 남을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까지입니다. 현재 맨시티 입장에서도 홀란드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중앙 공격수가 없기 때문이죠. 가브리엘 제주스가 있지만 주전급으로 쓰기에는 뭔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정통적인 중앙 공격수 없이 필 포든 같은 미드필더를 전방에 세우는 제로톱 전술을 사용했는데 이제는 새 공격수가 필요합니다. 그 때문에 토트넘 홋스퍼에서 해리케인의 영입을 시도하기도 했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의 반대에 막혀 영입은 실패했습니다. 기안 벨라거 기자는 맨시티는 공격수를 간절히 원했다. 그들은 슈팅에 비해 충분한 골을 넣지 못했다. 한때 맨시티는 리오넬 메시 영입을 기대했다. 또 케인 영입을 위해서도 노력했다. 그리고 호날두도 생각했다. 홀란드가 펩 축구에 적응하는 것을 지켜보는 건 흥미로울 것이다. 홀란드는 팀 동료들에게 공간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맨시티에 완벽하게 맞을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저도 홀란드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짤츠부르크를 떠나 도르트문트로 갈 때 홀란드가 이걸 증명할 수 있을까 생각했는데 바로바로 자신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독일에서 증명한 홀란드는 잉글랜드에서도 좋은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 또 맨시티의 이선 자원이 워낙 좋아서 수준급 패스들이 자주 나와 홀란드의 득점을 충분히 만들 것 같습니다. 홀란드가 맨시티에서 성공한다면 그 다음에는 정말로 레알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데요. 홀란드가 일단 맨시티에서 어떤 활약을 할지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